위고비도 하고 피부 관리도 하고, 예, 지금 굉장히 좀 그 건강해지려고 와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살도 빼고 말 그대로 뉴 수삼, 뉴 수삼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어요. 담배도 좀 많이 줄이고 있고, 예. 병원에 돈 엄청 쓴다고 그냥 리니지에 조치거리 한 번 안 하면 돼요. <laughs> 리니지에 조치거리 한 번 안 하면 돼. 정확해. 야, 맞다 여러분들. 야, 알트 유일성물 뽑았더만.
어, 저도 예, 소식 들었습니다.
그 소식 들으신 분, 알트 유일성물 뽑았더만. 캐릭 한번 들어가 볼까? 칠칼타도 뛰었어? 야, 지리네. 자, 그러면은 지금 알트 캐릭으로 한번 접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네 마음대로 접속해도 되는 거냐고요? 아, 알트랑 카톡 했지. <laughs> 내 마음대로 접속하면 안 되지 당연히. 씨. 당연히 안 되지. 당연한 거 아니야? 알트랑 카톡 했죠. 자, 일단 접속했어요. 떨립니다. 야, 알트 캐릭 접속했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입니다. 우와, 샤맨 지배자 키르타스의 뿔. <laughs> 미쳤다. 우와, 뭔데? 일단 생긴 거부터 보자 일단. 야, 이, 이게 이거야 이거? 와, 뭐야 이거? 이거 따라다닌다 이거. 이거 씨 뭐야? 이거 따라다니는 거 봐 형들. 야, 야, 이 새끼 봐봐. 따라다니는 거 봐봐. 존나 멋있다. 얘가 모두 맞아있다고? 각성도 맞아있다고? 어떻게? 어? 야, 맞아있네. 야, 실패 열여덟 번이네. 맞아있네요. 야, 존나 멋있네. Ultimate 카오스가 뭐야? 이게 각성이 되면 Ultimate 카오스인데? 이게 뭐예요? 아, 성물 날리는 거구나. 이걸 또 끝내 뽑네. 진짜 멋있다. 알트는 알트네. 각성되면은 피가 칠 퍼센트가 올라가네. 야, 내성이 너무 많이 좋다. 와, 존나 섹시하다. 신화 스킬 레벨이 플러스 일이네요. 스킬 보자. 야, 스킬 일 레벨. 야, 야, 속성화살 데미지가 플러스 오가 됐네. 이것도 차이 크겠다. 원거리 추가 데미지가 올랐네. 이게 올랐네 형들. 레벨 효과로. 캐릭 지린다. 야이부추에다가 에오딘 각반. 에오, 야, 야, 발록도 샀네. 발록도 샀네. 발록 망토만 사면 되겠네. 오지팽에다가. 야, 야이반지. 캐릭 존나 섹시하네. 민첩 카탈. 민첩 카탈을 또 뛰었다 그래. 뛰었네. 원뎀이 사백이십이면은 높은 거지? 유일, 유일, 유일. 야, 캐릭 존나 섹시하다. 아, 야, 기분도 좋은데 러브하우스 한번 해줄까? 아, 이제 알트 석 좀 살게. 러브하우스 한번 할까? 음.
참을게요. 참게 참게. 야, 진짜 씨발 이걸로 하면 존나 재밌겠다. 지존이네, 지존. 야, 요정 중에서 일 등 아니냐? 마일리지 봐봐, 뭐냐 이거. 아니, 마일리지가 천백만이 있는데 이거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일부러 안 사는 건가? 썰자 하자고. 아, 이거 이거 괜히 했다가 씨. 야, 이거 썰자 했다가 씨. 솔직히 요정 존나 잘하거든? 야, 썰자 한번 해볼까? 잠깐만. 야, 요정 씨발 하도 오랜만이라. 야, 씨발 발판해야 되잖아. 발판해야 된다고. 야, 씨, 요정이 이렇게 세면 존나 재밌겠다. 야, 이거 한번 좀 때려보고 싶다, 누군가를. 달리기가 존나 빠르네. 야, 이거 사람을 좀 때려보고 싶다. 야, 에오딘 성체로 좀 와주시면 안 되나요? 야, 누구 좀 때려보자 한번. 얼마나 세냐 이거. 사람 좀 쳐보자 한번. 사신 그루트가 누구지? 사신 그루트가 누구예요? 안녕하세요. 사신열인데? 누구, 누구예요? 오, 존나 센데 피가 안 달아 씨발. 뭐야 이 캐릭. 피가 안 달아 씨발. 아, 맞다. 물화살 켰네요. 씨발. 머리머리 타는구나. 우와 씨, 존나 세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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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거 캐릭이 왜 이래? 뭐야 이거 뭐야 대포요? 뭔데? 야, 진짜 존나 재밌겠다 이 캐릭 하면. 야, 좆된다 이 캐릭. 이야, 이거 각성까지 하면 좆되겠다 형들. 형 방어가 어떻게 돼요? 형 스펙이? 이 형도 투스타네. 핵 아니니? <laughs> 핵 아니니? 게일이 생각보다 안 들어가네. 근데 게일이 생각보다 안 들어가. 앱소리야. 야, 씨, 먹는다 진짜. 야, 존나 세, 씨. 존나 세다 진짜. 캐릭이 진짜 미쳤는데? 유일성물 호칭이 따로 있대요. 오! 댐증가. 오, 이게 메아리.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뭔데 이건 또. 야, 좆빠진다. 오 분 얼마나 잘 잡을까 이거. 와, 몸 녹인다. 몸 녹여버린다. 야, 또 굿섭이 또 재밌긴 해. 어? 시원시원하네. 굿섭이 또 씨, 쫄깃쫄깃하구만. 근데 이게 이 정도 캐릭이 되니까 재밌는 거야, 그죠? 굿섭은 진짜 좀 약간 신기해야, 약간. 음, 좀 진짜 다른 차원이야. 너무 세, 캐릭이. 대포동이야, 대포동. 야, 야, 알트 캐릭이 만약에 진짜 이번 티제이 때 칠 집행 뜨면은 좆되는 거거든. 오 집행이야, 오 집행. 아, 캐릭 섹시한 거 봐. 야, 이제 집에는 여러분들 통제 없나 보다. 유일 있, 야, 유일 많은 거 봐. 유일 많은 거 봐, 형들. 중립 유일이 이렇게 많다. 원래 이런 데도 싹 다 통제였거든. 서브는 이제 진짜 아예 통제가 없구나. 귀걸이는 추팔이죠. 야, 나, 나 약간 오랜만이긴 한데 나 좀 감이 살아있다. 에?
어? 간만인데도. 또 요정 출신 아닙니까? 공호 들어가고 싶은데 씨, 이거 입장 대기 봐라. 존내 많네 사람. 피통 봐. 피통 오만. <laughs> 빠진다 씨. 살아있네 캐릭. 아이 경로면 여러분들 오경로에 알트 캐릭이면은 여러분들 녹지. 법사가 어떻게 버티냐. 파템 껴도 애들 녹지. 응? 그러니까 알트가 한 번씩 캐릭 따주면 이렇게 놀러 오는 것도 재밌겠다, 그지? <laughs> 존나 재밌네. 존나 재밌다. 알트가 한 번씩 따주면은 패키지는 내가 사거든. <laughs> 걸렸어 씨. 누구야? 그렇지! 그렇지! 걸렸어! 야무진 냉공정. 피 묻혔다. 야무진 팀 누구냐? 뭐요? 한 명 죽였다. 요정이 재밌어 근데. 근데 요정이 단점이 뭐냐면 기사한테 쥐약이야. 한 명 있다. 사람 있다. 어우씨, 안 죽었어. 턴이 안 들어갔다. 창수 캐릭 지금 아마 공호 들어가 있을걸요? 아예 좀 일 대일 하기 좀 그렇지. 야, 오랜만에 접속해가지고 일 대일 하면 좀 그렇잖아. 야, 이게 신섭에서는 신화록달이 진짜 멋있는데 여기서는 구섭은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냐. 아, 그래도 알트 덕분에 유일도 구경하고 재밌네. 지배자의 기르타스풀. 내가 언제 이걸 보겠냐 형들, 그지? 아, 우리 또 재밌게 봤네요 여러분들. 아, 오늘 재밌게 잘 봤다 형들. 어, 승차감이 다르다. 거의 부가티네. <laughs> 우리 구독 혹시 좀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신가요? 구독자 한 이십 분만 더 눌러주시면은, 구독 깜빡하신 분들 있으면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트는 알트네.